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열한 시 종합뉴스 삼육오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제이피 에듀케이션 에듀킹덤 컬리지 다네모라 이엘 디자인 전망 좋은 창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뉴질랜드의 경제 성장률은 이, 사분기에 상승했으며 수정된 수치에 따르면 뉴질랜드는 경기 침체를 피했습니다. 엔제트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사, 유월 분기 지디피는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하여 대부분의 경제 전문가들이 예측한 영 점 오 퍼센트 성장을 앞질렀으며 일, 사분기 성장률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소폭 상향 조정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 올해 오월까지 중앙은행 알비엔젯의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가계 소비는 삼월 일 점 오 퍼센트보다 낮지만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정부 지출 증가율 또한 사이클론 가브리엘과 올해 초에 있었던 다른 악천후 사건들에 힘입어 보합세에서 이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비즈니스 서비스는 분기별로 이 점 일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주로 컴퓨터 시스템 설계 및 관련 서비스의 증가에 기인한다고 엔제트 통계청은 밝혔습니다. 공공질서와 안전, 규제 서비스에 힘입어 공공행정과 안전, 국방 분야의 성장률도 이 점 팔 퍼센트로 두 배 이상 높아졌습니다. 에이에스비의 경제학자 나다니엘 킬은 지디피 수치가 예상보다 상당히 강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랜트 로버트슨 재무장관은 전반적으로 경제가 예상보다 잘 유지되고 있고 더 강하고 회복력 있는 경제를 만들기 위한 정부의 조치가 성장에 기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커머스 커미션 상무위원회는 전력과 광대역 통신이 결합된 종합요금제를 제공하는 기업들에게 업체가 제공하는 종합요금제에 대해 정직하게 구체적으로 밝혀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트리스탄 길버튼 통신국장은 약 이십오만 가구가 전기와 광대역 서비스를 함께 묶는 상품을 선택했으며 그 수는 지난 일 년 동안 십육 퍼센트 증가했다면서 위원회의 조사는 종합요금제가 전력과 광대역을 따로 사는 것보다 더 비싸다는 소비자 단체의 조사 결과를 뒷받침했습니다. 위원회는 종종 공급업체가 명확히 밝히지 않은 채 전력 가격을 인상하고 이 묶음 상품에 문제들이 있다는 결론을 지지했습니다. 액트는 선거 전 재정 및 경제 업데이트 정부 장부가 공개된 후 경제 상황을 고려해 감세를 완화하는 대체 예산의 변경 사항을 공개했습니다. 액트는 이전에 제한된 최고세율 이십팔 퍼센트의 이 단계 세금 시스템과 비교해 최고세율이 삼십삼 퍼센트인 삼 단계 세금 시스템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전에 제한된 것보다 더 느리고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육만 달러 미만의 모든 소득에는 십칠 점 오 퍼센트, 육만 달러에서 칠만 달러 사이에는 삼십 퍼센트를, 칠만 달러에서 십팔만 달러 사이에 삼십삼 퍼센트, 그 이상의 소득에 삼십구 퍼센트를 부과합니다. 이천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부터 삼십 퍼센트 범위가 칠만 달러에서 십팔만 달러 사이의 소득을 포함하도록 확대됩니다. 다음 해에는 십팔만 달러 이상의 최고세율이 삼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액트는 또한 국방 운영과 자본 지출을 나토에 맞춰 지디피의 이 퍼센트로 늘리고 호주의 이 점 삼 퍼센트와 비슷한 수준으로 늘릴 것을 오랫동안 요구해왔습니다. 새로 발표된 정책에서는 뉴질랜드가 지디피의 일 점 오 퍼센트에 도달할 때까지 국방비를 늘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앤드류 리틀 국방장관은 지난 팔월 뉴질랜드가 지디피의 약 일 퍼센트를 군에 투입하고 있으며 정부의 최신 국방 전략에 따라 그 규모가 늘어날 것이지만 이 퍼센트에 도달할 가능성은 낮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액트는 이전에는 퇴직연금 자격을 육십칠 세로 늘릴 것을 요구하며 이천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회계연도부터 매년 이 개월씩 늘어나는 것이었지만 최근 수정에서는 변경 비율을 매년 삼 개월로 늘렸습니다. 이 정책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전면 시행될 예정이며 현재의 퇴직자들에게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액트의 데이비드 시모어 대표는 자신의 수정안이 어려운 경제 환경을 반영했으며 세금 감면으로 모든 소득자들이 연간 몇백 달러 더 나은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민당은 유학생들의 취업 권리를 확대하고 더 많은 국가의 학생 모집을 늘릴 것을 약속했습니다. 크리스토퍼 럭슨 국민당 대표와 고등교육 대변인 페니 시몬즈, 이민 대변인 에리카 스탠포드는 목요일 아침 소던 인스티튜트 오브 테크놀로지에서 유학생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발표된 유학생 정책에는 추가 비용을 지불하는 유학생을 위한 패스트트랙 비자 처리와 유학생이 매주 일할 수 있는 시간을 스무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으로 연장하며 뉴질랜드를 더욱 매력적인 유학지로 만들기 위한 유학생과 파트너의 취업 권리를 확대하고 에듀케이션 뉴질랜드가 유학생들을 모집하기 위한 국가의 다양화가 포함됩니다. 럭슨은 캐나다와 호주의 유학생 수가 코비드 이전 수준으로 거의 회복되었지만 뉴질랜드의 유학생 부문은 예전의 절반 정도라며 우리는 성장을 재발견해야 하며 유학생 시장이 그중 강력한 부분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크리스토퍼 럭슨 국민당 대표는 선거 후 협상에서 자신의 당이 어떤 타협을 할 준비가 돼 있는지 유권자들에게 명확히 밝히지 않을 것이며 이미 언급된 것 이상의 금지 정책 영역을 명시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당은 액트와 정부를 구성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으며 뉴질랜드 퍼스트가 필요한 일부 시나리오에서는 국민당이 권력을 잡기 위해 무엇을 포기하고 무엇을 채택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대한 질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럭슨은 이번 주 국민당이 강력한 정책을 의미한다면 세금 계획과 같은 주요 정책을 수정할 것인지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에 나는 선거 후 협상에 참여하지 않을 것이며 그것은 선거 중에 언론을 통해 할 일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주 원뉴스 베리언 여론조사에서 조사 대상자의 팔십이 퍼센트는 정당은 선거 전에 연정 합의에 대해 솔직하게 말해야 한다고 말했으며 십 퍼센트는 아니요라고 답했고 팔 퍼센트는 모른다거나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뉴질랜드 최대 에너지 신탁회사 에너지 트러스트가 전기 소비자들에게 배당금을 지급함에 따라 수십만 명의 오클랜드 주민들은 삼백육십사 달러의 현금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엔트러스트의 지불금은 향후 이 주 이내에 타마키, 마키우라우 전역의 삼십오만 구천 가구와 기업에 보내질 예정입니다. 하지만 모든 오클랜드 주민들이 행운의 수혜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벡터에 의해 전력을 공급받은 사람과 전력 요금 청구서에 자신의 이름을 기재한 중부와 동부 또는 남부 오클랜드에 거주하는 사람만 해당됩니다. 벡터의 수익과 대상자 수에 따라 매년 배당금이 변동되는데 엔트러스트는 벡터의 지분 칠십오 점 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해 삼백삼십사 달러는 트러스트에서 삼십 달러는 벡터에서 지급되며 지급액은 총 일억 이천만 달러입니다. 작년 지불액은 가구당 혹은 기업당 삼백삼 달러였습니다. 뉴질랜드는 일렉트라 트러스트와 스캔파워, 사우스랜드 파워 트러스트, 트러스트, 타이라 휘티 등 전국에 산재한 많은 에너지 신탁 회사가 있습니다. 에너지 신탁은 지역사회를 대표해 전기 배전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회사의 지분을 보유한 고객 소유 기관입니다. 뉴질랜드 킹 셰먼이 새로운 농업 전략으로 수익을 되찾았습니다. 새로운 연어 농장 운영 전략으로 인해 뉴질랜드 킹 셰먼의 연어 사망률이 감소하며 작년에 이천사백오십만 달러의 적자를 입은 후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칠월 삼십일일에 종료된 육 개월 동안의 주요 수치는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순이익 천육십만 달러 대 손실 이천사백오십만 달러, 수익 구천백육십만 달러 대 팔천만 달러, 연어 사망률은 칠백팔십만 달러 대 이천이백삼십만 달러 손실입니다. 마크 듀드니 회장은 이번 결과가 이천이십이 년 큰 손실 후 회사의 재정적 회복을 반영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우리의 새로운 연어 농장 운영 전략으로 사망률이 감소했으며 이전 비교 기간과 비교했을 때 사망률로 인한 손실이 이천이백삼십만 달러에서 칠백팔십만 달러로 감소했고 이는 처리 및 판매 운영 전반에 걸쳐 운영 우수성에 중점을 두어 에프와이 이십사 상반기에 눈에 띄는 결과를 가져왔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임명된 씨이오인 칼 켈링턴은 지난 일 년 동안 사업이 진전을 이루었지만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처음으로 뉴질랜드에서 코비드 십구 변종 비에이 이팔육이 발견됐습니다. 환경과학연구소 이에스알은 구월 초에 채취한 폐수 샘플에서 이 물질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초기 결과에 따르면 뉴질랜드에서 사용 가능한 코비드 십구 백신은 비에이 이팔육에 효과적입니다. 비에이 이팔육이 모니터링 중인 변종이라고 발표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지금까지 비에이 이팔육이 더 빨리 퍼지거나 더 심각한 질병을 유발한다는 증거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오타고 대학의 마이클 베이커 교수는 이 변종은 코비드 십구 바이러스가 여전히 진화적인 도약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며 이는 팬데믹이 여전히 예측 불가능하고 확실히 끝나지 않았다는 점을 더욱 확실히 일깨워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알엔지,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인터레스트 닷 코 닷 엔젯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구십오 원 칠십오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삼 원 칠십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팔십칠 원 팔십 전입니다.